자,
아, 안 눌렀다. 씨발 새끼야.
악어게임에서
너 셋 다 걸리면 너야.
술값 내기예요. 아, 막 눌러.
그거 같다.
그거 같다고 했잖아.
야, 너 이거
직업으로 해, 직업.
자, 남자들 넷이서 자, 라이어 게임 합니다. 라이어 게임.
쟤 저런 게 인생 낙인데.
이게 뭐야?
제시어 확인이 애들한테 보여주면 안 돼.
제시 확인.
누가 아냐 또 잘 돼가지고 알지?
준영아, 너 패래. 어? 누르면 돼?
혼자 보셔야 돼요.
범인 색출 시작. 처음 설명한 사람 앞에 기계를 두세요.
네, 여기다 주세요.
이게 뭐라고? 직업?
직업. 이게 뭐야?
뭐야? 벌써부터 그런가?
많이 봤어. 봐왔던 직업이야.
뭐?
봐왔어.
많이 봐왔대, 이 병신 새끼. 내가 얘기한다? 나는 이 직업을 <laughs> 처음 들어봤어.
나 이제
계속 하라고.
<coughs>
바닷가에 있는 것 같은데?
오.
빗길을 인도해주는 사람인 것 같은데.
오. <coughs> 자, 그러면 이제 그거 해야 되잖아. 죽이는 거.
아니야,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아, 두 바퀴 도는 거지.
일단 술 한잔 하자.
돈이랑 관련돼 있어.
어? 나는 일반인들은 못할 것 같아.
직장은 많이 봤어.
나 이름은 들어봤는데 무슨 일 하는 건지 몰라.
자, 그럼 이제 자, 라이어를 한번 골라볼게요.
얘기하면 안 된다고. 이거를, 야, 잠깐만, 씨발, 야, 안 돼. 니네가 그렇게 설명하면 안 된다고, 개새끼들아.
자, 시간 10초 줄게요.
아, 이거 못 맞추겠다.
10, 9, 8, 7.
나 먼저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해양구조대.
자, 해양구조대. 정답은 등대지기입니다. 등대지기.
아, 나 그것도 생각했는데, 씨발. 아.
근데 왜 모르겠대요.
세일이랑 저랑 술값 반반 낼게요. 자, 딱밤 맞기요.
짝밥은 걸고 해야지.
이 친구가 억울해가지고 안
야.
일반 짝밥 그냥.
되겠대.
전자제품에.
전자제품이요.
전자제품이 없어.
본다, 본다.
네.
이제 기계.
자, 제시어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봤습니다.
건달이다.
내가 이걸로 직접적으로 사용한 적은 없어.
이걸 직접적으로 사용한 적이 없다고?
이거를? 이거를?
자, 저는 이거를 저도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지만
말이 안 돼, 이거를 형.
군대 가서 해봤어요. 이거를 군대 가서 써봤어요.
그러면 씨발로가 직접적으로 사용한 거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를 평상시에는 안 써봤는데 군대 가서 많이 써봤어요.
난 지금도 있어.
지금도 있다고? 지금 여기에?
아, 여기 말고 집에.
난 쓸 일이 많이 없어.
<laughs> 쓸 일 많이 없지. 많이 없어.
어.
그래?
어렸을 때 좀 많이 써봤어.
병신샷 좀 먹어야겠네.
어렸을 때? 이걸 하려면 철권하는 사람?
난 어렸을 때 이걸 차지하려고 동생이랑 많이 싸웠어.
그럴 수 있지.
어.
그럴 수 있어.
하나밖에 없었거든.
난 어렸을 때 이게 없었어.
그치, 그럴 수 있지. 자,
하나, 둘, 셋, 난 최병진. 나 두 표에 얘 두 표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너가 맞히면 우리가 다 먹는 거야.
왜 볼펜이 왜 나부터 말해?
컴퓨터 아니야? 아니.
이거야?
너 먹고 너도 먹어.
아, 나 원래.
그래, 너네 벌칙 맞아. 딱.
그럼 내가 나만 먹는 거야?
너랑 최병진이랑 먹어.
아니, 야, 한 명에 한 대씩 맞자.
나 세일한테 맞을게. 너가 얘한테 맞아.
알았어.
줘, 내가 찍어줄게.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때려? 가만히 있어, 병신아.
아!
세게 때려야 돼.
아,
아, 눈 안 맞았잖아. 눈 맞았어?
긁어.
미안, 미안.
딱밤 때릴 줄 모르네. 일로 와봐. 딱밤 이렇게 때려야 돼.
끝.
새끼 뭐야?
자, 한잔 할까요?
두 장?
그러다
아, 이걸로 할게, 이걸로. 이거.
지금 이제 술을 먹다 보니까 30, 저희가 이제 33인데 <laughs> 애들이 술 먹다 보니까 이제 진정성이 있어서 계속 막 싸울라 그래. 이거를.